안녕하세요. 불가능없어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발사되는 샷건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총탄이랑 총탄 자루까지 완벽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색종이는 여기 자, 여기 앞부분 총구 부분을 만들 색종이 한 장, 그 다음에 여기 손잡이 쪽에 이 부분을 만들 색종이 한 장, 그 다음에 손잡이 만들 색종이 한 장이랑 또 총알을 만들 색종이 한 장, 그 다음에 여기 고무줄 걸치는 부분을 만들 색종이 한 장까지 총 보자, 헛, 둘, 셋, 넷, 다섯 장이 필요한데요. 그 다음에 이 총탄 자루까지 만들려면 이 반장이 더 필요해요. 자, 그럼 만들어 볼까요? 자, 우선은 이 총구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자, 얼마만큼이냐면요. 딱 자로 쟀을 때 한 일 점 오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정도 되면 되고요. 자, 이렇게 잘 다듬어 준 다음에 이렇게 그냥 접어가는데 너무 꾹 누르면 안 돼요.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말아서 접어주세요. 한쪽으로 몰리는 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가운데 쫙 눌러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 부분을 이렇게 하면 돼요. 잘 만 다음에 뭐지? 이렇게 만 다음에 테이프로 고정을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잠깐만 풀렸네요. 자, 이거를 끝부분에 하나를 이렇게 붙여요. 끝부분에 하나를 붙인 다음 가운데 하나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가운데 하나를 붙인 다음에 또 하나 더 반대쪽 끝에 이렇게 붙이면 우선 총 손잡이가 완성됐어요. 자, 이제 총구 부분 만들어 볼까요? 총구 부분도 쉬워요. 예, 이거 이 총 손잡 부분을 이렇게 같이 마는데 너무 꽉 조이게 말지 말고요. 살짝 헐렁한 틈이 있을 정도로 얘가 이렇게 잘 움직일 정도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너무 꽉 조이면 나중에 그 총알을 할 때 잘 안 날아가거든요. 얘가 이렇게 된지 한 번 더 확인하고 똑같이 붙여주겠습니다. 얘 붙이고 자, 밑에, 아니 가운데, 가운데 붙인 다음에 맨 밑에 이렇게 붙이면 자, 또 총구 부분이 완성됐네요. 자, 총구 부분까지는 완성됐고요. 자, 이제 고무줄 거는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고무줄 거는 부분은 색종이 한 장이면 돼요. 반으로 자른 다음에 짤 때는 전 손으로 이용했는데 잘 못 자르시거나 그런 경우에는 지금 가위를 이용하시면 되, 되고요. 잘 자르실 경우에는 뭐 이렇게 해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이렇게 접으면 자, 이런 모양이 되죠? 그리고 똘똘 말아주세요. 근데 똘똘 말다 보면 잠깐만요. What? 구겨질 때가 있잖아요. 그 구겨진 거는 어차피 안 보이니까 중간중간 구겨질 수도 있어요. 안 보여도 안 보이니까 뭐 없어 없으면 더 좋지만 있어도 어차피 안 보여서 괜찮습니다. 좀 구겨졌네요.
적당한 길이로 만 다음 테이프를 쭉 이렇게 붙여줍니다. 하나 더 만들어야 돼요. 자, 반을 이렇게 접은 다음에 반 접했죠? 자, 그러면 이렇게 계속 맙니다. 그 다음에 또 테이프가 하나를 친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비슷하게 됐죠? 어? 하나 굴러갔네요. 다름다름. 자, 이제 이 한쪽 부분에 이거를 테이프 붙입니다. 이렇게 붙이면 되는데요. 주의할 점은 이 부분 가운데, 겹치는 가운데 붙이면 안 돼요. 가운데 붙이면 큰일 날 수도 있으니까 그 점 한번 주의 부탁드리고요. 잘 붙여줘야 돼요. 아니면 고무줄 쭉 당기는데 얘가 슝 하고 날아갈 수도 있어요. 와, 빠졌네요. 아, 이거 빠지면 안 되고. 고무줄이 슝 하고 날아가면 이게 안 되니까요. 잘 해줘야 돼요. 잘 되네요. 그 다음에 이쪽을 또 똑같이 붙여줍니다. 똑같이.
잘 움직이네요. 자, 이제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반으로 한번 접었다 펴니다. 아, 그 다음 뒤집어서. 오! 잘라버렸네. 잠깐만요. 자르면 안 되고요. 와씨, 큰일 났네요. 한 다음에요. 편 다음에 대문접기를 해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저도 정신이 좀 없어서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됐으면 한 번 더 접어줍니다. 한 번 더 대문접기를 이렇게 예쁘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걸 반으로 그냥 포갭니다. 자, 어려운 점 없으시죠? 어려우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이렇게 반으로 접은 다음에 끝부분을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세모로 이렇게 세모를 접으면 딱 이게 완성됐죠? 여기에다가 쭉 끼워 넣고 들어간 데까지 넣고요. 테이프로 사이를 고정해 줍니다. What? 꼼꼼히 고정해 주시고요. 꼼꼼히 고정 안 하면 얘가 할 때 손잡이를 당겨서 얘를 발사하는 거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쭉 당겼다가 딱 넣으면 얘가 딱 되죠. 근데 얘, 얘만 빼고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단단히 고정해야 되고요. 자, 이제 본체 완성 똑같죠? 그 다음에 이제 고무줄을 감습니다. 여기에다가 고무줄을 감는데요. 아이고, 고무줄 떨어졌네요. 자, 하나 감아보겠습니다. 하나 하고 또 하나를 합니다. 이렇게 두 개를 한 다음에 딱 고정을 해주세요.
자, 고정이 됐네요. 이런 식으로 한 겁니다. 자, 이제 됐고요. 이제 이걸로 총탄을 만들어 봅시다. 먼저 얘를 삼 등분을 해줍니다. 자, 펴서 이렇게 세 개를 잘라줍니다. 그러면 또 반을 이걸 접고요. 또 이걸 반을 접고 잘라줍니다. 나머지 것도 또 똑같이 반으로 접고 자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섯 개를 나눴으면 하나를 잡고 똘똘 맙니다. 자, 말이지니. 자, 그 다음에 테이프를 붙여서 고정합니다. 자, 테이프를 반짝반짝하게 붙여서 고정했고요. 나머지 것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똘똘똘똘 말아 말아 똘똘 말아 후예 후예. 똘똘 말 때요. 너무 두껍게 말면 안 되고요. 두껍게 말아주면 안 돼요. 다시 풀어야 해요. 두껍게 말아주면 안 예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꼭 얇게 말아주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남은 네 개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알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한번 <clears throat> 제가 한번 쏴볼까요? 자, 쏴보겠습니다. 우선 총알을 넣을 때는요, 이게 세 개 이상 넣지 마시고요. 총탄을 할 때 바로 한 다음에 바로 기울이지 마시고 여기 부분을 자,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린 다음에 이렇게 기울여서 쏘시는 거예요. 한번 쏴볼게요. 어, 이건 너무 약하게 했네요.
한번 세게 해보겠습니다. 근데 너무 세게 하면요, 얘가 총이요. 보세요. 얘가 너무 세게 하면 얘가 이렇게 돼요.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아씨, 끼우기도 힘드네요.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되니까 주의하시고요. 자, 한번 쏴보겠습니다. 이번에 진짜. 여러분은 좀 더 멀리 쏘시는 걸 만드시고요. 다음에도 제가 더 멋진, 더 신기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